오늘 우리 K증시는 2차 전지에서 매물이 쏟아지면서 사실 이 전기차라는 게 제조업이면서 동시에 반도체가 그 전기차 한 대에 최대 2,000개까지 들어가는 아이템이면서도 또 차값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게 배터리. 이거는 또 배터리가 화학 업종에 걸쳐 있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 <laughs> 교집합이 많다 보니까 여러 업종을 다 함께 끌어내렸습니다. 일단 여기에 대한 원인을 알아야 대응을 할 수 있으니까요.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간밤에 전기차 업계에 아주 큰 정말 빅 이벤트가 있었는데 바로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 정식 출시 및 인도 행사였습니다. 이게 의미가 컸던 이유는 전기차가 지금은 약간 좀 도시적이면서도 뭔가 IT와 신문물에 친화적인 일부 얼리 어댑터들의 취향 저격하는 이제 그런 컨셉이라고 하면은 이제는 그야말로 대중화의 첫 발을 내딛는 차원에서 미국 내에서 가장 수요가 많은 픽업 트럭 분야의 전기차가 진출하는 의미였거든요. 우리로 치면은 진짜 이 포터급으로 정말 미국에서는 그 픽업 트럭 하나만 있으면 뭐 생업부터 레저, 가정용, 하여튼 모든 완벽한 그 수요를 커버합니다. 진짜 말 나온 김에 제가 전에 그 포터를 수동으로 한번 몰아봤거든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왜 포터르긴이라고 하는지 이제 알겠는 게 뒤에 이제 짐칸이 있는 말 그대로 트럭인데 거의 가속력이나 성능이 웬만한 스포츠 세단하고 맞먹더라고요. 그래서 그 포터 이제 주인 양반이 저한테 또 막 잘난 척하면서 얘기하기를, 야, 이게 말이지, 원래 이게 적재 용량이 1톤이에요. 근데 나가 비료포대를 거의 3톤까지 싣고 달려봤는데도 겁나게 잘 나가보러 이러는 거야. 그래서 진짜 평소에 그렇게 하드 트레이닝을 시키니까 엔진도 완전히 그냥 머슬 그 빌드업이 돼가지고 제가 몰 때는 빈 차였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잘 나갈 수밖에 없지. 운동선수들이 평소에 이제 납덩어리 차고 쌀포대 지고 산에 올라다니다가 그거 다 빼버리면 막 날아다니는 것처럼요. 하여튼 미국에서 그런 위상이 바로 그 픽업 트럭인데, 이번에 테슬라가 드디어 사이버 트럭이라는 전기 픽업 트럭을 정식 출시하면서 고객에게 차량 인도 이벤트를 열었습니다. 썸네일에서도 보셨지만 근데 적재함이 너무 작아가지고 자전거도 못 들어갈 수준입니다. 말 그대로 차종은 트럭인데 짐을 못 싣는 트럭이라는 건데, 이걸 도대체 그럼 어디다 갖다 쓰냐. 말 그대로 사이버 트럭이 아니라 사이비 트럭 아니냐. 거기다가 옵션 거의 없는 그 시작가가 60,990달러, 우리 돈으로 8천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보니까 성능은 뭐 또 기가 막히죠. 전기차 특성 그대로 포르쉐를 가속력으로 발라버리는 제로백이 2.7초. 그러니까 이제 정지한 상태에서 풀악셀 팍 밟으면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속도가 2.7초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차라리 아니, 람보르기니나 그런 벤틀리 SUV처럼 럭셔리 AUV 컨셉으로 만들던가. 또 근데 이름이 이미 트럭이 들어가잖아요. 하여튼 그럼 이제 주가 반응이 어땠냐. 테슬라는 당연히 실망 매물이 쏟아지면서 급락을 했고, 그러면 이제 원래 전기 픽업 트럭을 부터 시작을 했던 경쟁사 리비안이라도 올랐어야 맞는데 같이 나락을 가버렸어요. 특히 이제 리비안 주가는 이미 빠질 만큼 빠져가지고 현재 10몇 달러인데 거기서 또 3%를 넘게 빼버렸던 거거든요. 이게 바로 참 뭐랄까 전기차 업종이라는 게 얼마나 그 확장성이나 아니면 다양한 모델로 진화를 하는 게 어려운지를 단적으로 이렇게 보여줬던 그런 사례가 바로 이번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 이벤트였다 이거죠. 그 정말 전기차 대장주인 테슬라도 전기 픽업 트럭이라고 벌써 한 7년 동안 거의 개발해놓고 지금 출시한 게 저 정도인데, 리비안도 사실 지금은 뭐 소형 전기 픽업 트럭이지만 점점 더 라인업을 확대할 계획이 당연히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거꾸로 테슬라를 보니까 이게 전기차 배터리만 얹으면 그냥 껍데기는 멀티 차종으로 다 찍어내기만 하면 되는 게 절대 아니다. 전혀 쉽지 않다. 이런 지금 증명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오늘 K증시 2차 전지가 전체 투심을 어둡게 만들어버린 이유. 이건 어제 내일뉴스에서 전해드렸던 수산화 리튬 선물 가격이 간밤에 12만 위안도 깨고 이제는 11만 위안 중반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여름 한때 리튬 가격 반등한다고 사실 에코프로 그때 150만 원 가던 게 그때였는데 이것도 역시 큰 모멘텀으로 작용을 했었거든요. 작년에 리튬 가격 사상 최고치 찍고 한 6개월 내리 꼬라박다가 드디어 반등 나온다. 근데 지금 보면 그때가 바로 그 흔한 dead cat bounce였고, 얼마 전에 13만 위안이 깨지고 나니까 이제는 완전히 브레이크가 안 들어요. 완전히 그냥 내리막길을 활강하는 수준으로 떨어지는데, 이유는 바로 리튬 재련으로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중국에서 최근 전기차 수요가 급감하고 있는데 우선 전기차로 바꿀 사람은 이미 다 바꿨다. 이거랑 최근에 이제 경기가 안 좋아서 중국 내에서도 전기차 그나마 잘 팔리는 게 거의 경형 전기차 쪽으로만 몰리는데, 여기는 이제 LFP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역시 리튬 수요가 증발해버린 정황에도 또 일조를 한 거죠. 런하 반갑습니다. 오늘 12월의 첫날 그리고 불금을 맞이해서 런치 뉴스로 인사드리는데요. 앞에 말씀드린 2차 전지가 우리 K증시 전체 투심을 다 우울하게 만들어버린 이유 세 번째는 마지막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새벽에 뉴욕 증시 마감 보고 저 개인적으로 진짜 깜놀했는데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막판 스퍼트가 어제 우리 K증시하고 그렇게 똑같을 수가 있는지, 이래서 외국인들의 영향력을 무시 못한다는 건가 좀 이제 신기하기까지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미국은 간밤에 결정적으로 큰 호재가 있었는데 그거를 못 살린 게 좀 아쉽기도 하고, 또 어제 내일뉴스에서 말씀드렸다시피 11월장이 워낙 좋았다 보니까 12월이 증시 통계상 11월보다는 약한 게 있는데 그걸 다들 이제 모르고 약간 산타 랠리니 연말 효과니 이런 용어들 때문에 착시 효과가 붙어가지고 12월장에 대한 기대감이 너무 좀 질소 포장처럼 과대 포장되어 있는 거를 이제 사람들이 각성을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여튼 간밤 미국에서 연준이 가장 신뢰하는 물가지표로 PCE 가격지수가 공개됐는데 10월 기준으로 3.0% 올라가지고 예상치에 부합한 동시에 이제 연준의 인플레 목표치가 2%에 거의 근접을 하고 있어요. 지금 3.0에서 더 떨어지면 이제 2.9든 2.7이든 하여튼 앞에 2자가 붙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제 9월 3.4%에 비해서도 확실히 이제 둔화가 됐습니다. 이제 여기까지만 딱 봐서는 야, 그럼 뉴욕 증시 3대 지수 모두 한 1% 넘게 올라가면서 연준 금리 인상 완전히 이제 나가리 됐다. 이렇게 막 환호를 하고 화답을 할 수준인데 왜 그럼 미국 증시는 혼조세로 끝이 났냐. 문제는 이번에 같이 나온 10월 개인 소비 지출이 물가지수랑 동반 하락을 한 겁니다. 월간 0.2% 증가로 수치가 나왔는데 전달 0.4%에 비해서 절반 수준으로 둔화가 된 거죠. 그럼 이제 미국의 인플레이션은 경기 둔화를 반영하면서 함께 떨어지고 있다. 이런 평가가 일단은 나올 수밖에 없죠. 이게 또 연준 입장에서는 결국 니들이 고혈압 잡는다고 아예 사람을 잡았구나. 아예 그냥 알아듣게 만들었으니 혈압도 당연히 떨어지지. 이게 잘한 거냐. 이런 비판을 들을 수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결국 12월 FOMC 금리 동결 확률은 뭐 이건 워낙에 97%, 98% 왔다 갔다 했으니까 이번 PCE 결과에 큰 반응이 없었는데, 대신에 내년 5월 FOMC, 이게 이제 딱 5월 1일인데요. 이때 연준이 금리 인하를 단행할 확률이 76%, 심지어 0.25%포인트가 아닌 빅 스텝으로 0.5%포인트 이상의 금리 인하를 할 확률도 무려 25%, 즉 4분의 1의 확률을 넘어섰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 미국이 내년 경기 침체에 돌입을 하면서 인플레이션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간다. 그럼 이제 그동안 연준이 dual mandate라고 하는 양대 책무, 즉 인플레이션하고 실업률 관리에 있어서 인플레이션은 이제 실패한 거니까 반쪽짜리 통화 정책을 한 거죠. 그리고 만약에 경기 침체가 온다고 하면은 실업률은 자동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연준이 긴축을 통해서 인플레이션을 잡은 게 아니라 그냥 미국 경제 자체를 잡아버린 거다 이거죠. 근데 사실 미국 인플레이션을 좌우하는 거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국제 유가인데요. 이거 어제 내일뉴스에서 말씀드렸던 간밤에 또 중요한 이벤트가 바로 오페크 플러스의 장관급 회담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이제 사우디 주도로 일일 100만 배럴 추가 감산을 제시했는데 다행히도 회원국들이 여기에 합의를 하면서 모처럼 화합의 어떤 그 모습을 연출을 하면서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 회의 결과 발표하자마자 앙골라 석유 장관이 바로 기자회견 열어가지고 앙골라라고 쓰고 아몰라라고 쓴다. 나는 오페크 플러스의 쿼터제, 그러니까 국가별 생산량 비례 원칙에 반대한다고. 그래서 우리 앙골라는 자체적으로 원유 생산 증가하겠다고 바로 뒤통수를 시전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반응으로 국제유가가 3% 가깝게 완전히 급락이 나와버렸습니다. 거기다가 또 이제 유가의 가장 큰 메인 변수는 중국의 수요거든요. 중국은 지금 월 64조 원씩 부자들의 자금이 이탈하고 있다는데요. 뉴욕타임스에서는 China Exodus라고까지 표현을 합니다. 일단 최근에 금 가격이 급등한 배경에는 바로 이런 왕서방들의 안전자산 내지 자산 피난처 수요가 몰린 게 제일 컸고, 또 결정적으로 시진핑이 공동부유니 뭐니 이런 걸로 이제 기업인들하고 부자들을 잡돌이 하다가 최근에 다시 유화적인 제스처로 조금 돌아섰는데, 그래서 약간 한시름을 놓으려고 하다가 지난 시바회담, 그 시진핑 바이든의 미중 정상회담 결과에서 보니까 시진핑은 바이든한테 손을 내밀면서까지 본인의 중국 내 지배력만큼은 어쨌든 건드리지 마라. 이건 무슨 수를 써더라도 나는 지켜야 된다. 이렇게 이제 바이든한테 이 어필을 해가지고 결국은 시진핑이 중국 내 권력을 노터치하는데 미국의 신임을 받고 지지를 받고 왔다. 요것 때문에 이제 중국에서 자금 이탈이 다시금 가속화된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들이 향하는 곳은 앞에 말씀드린 금하고 이제 홍콩의 경우는 이미 뭐 중국 공산당이 다 뭐 장악을 했으니까 그 대안으로 일본 도쿄 부동산, 그리고 한국의 서울 부동산, 그리고 또 상속세가 아예 없는 싱가포르하고 말레이시아 금융권, 이런 데라네요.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매일 저녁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미리 배달 갑니다. 오늘 에코프로 그룹주들 보니까 어제 막판 동시호가에 올린 거 그냥 그대로 토해내고 시작해가지고 대량 매도세가 쏟아지는데, 사실 어제 제가 리튬 가격 하락에다가 에코프로 그룹 채용 연기 이거 영상 올렸다고 또 그 신도분들의 싫어요 폭탄하고 악플이 또 몰려들 왔더라고요. 아니, 팩트를 말하면은 이미 다 나온 뻔한 소리라고 욕하고, 그래서 제 견해를 말하면 또 네 뇌피셜 말고 팩트를 내놓으라고 또 난리를 치니 도대체 어쩌라는 건지 <laughs> 모르겠어요. 예전에 제가 그 감정 기복 심한 여친이랑 사귈 때 오늘 뭐 먹고 싶은 거 없냐고 물어보면은 너는 그런 것도 생각 안 해오냐고, 나랑 데이트하는 게 그렇게 귀찮냐고, 뭐 식었다고 막 난리. 그래서 다음에는 우리 오늘 어디 가서 뭐 먹자고, 내가 미리 예약까지 다 해놨다고 그러면 또 이제 너는 왜 이렇게 배려가 없냐, 너 처먹고 싶은 것만 먹겠다는 거냐, 나한테 한 번이라도 뭐 좋아하는지 물어보기라도 했냐, 또 이렇게 난리. 진짜 그때 정말 얼마나 힘들었으면 진짜 요새도 몸이 안 좋거나 막 밤에 자다가 가위 눌릴 때 걔한테 막 전화가 오는데 보니까 부재중 전화가 48통 찍혀 있는 그런 꿈을 아직도 꿔요. 근데 하여튼 아시다시피 에코프로는 이제 외국인들하고 기관은 뭐 에코프로 머티 단타 말고는 지금 발길이 끊겼고요. 또 이제 이거는 좀 오해 없이 들으시면 좋겠는 게, 외국인들이 대부분 이제 장타라고 다들 알고 있는데 걔네들도 중간에 이제 어느 정도 오르면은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가지고 있던 주식을 팔아가지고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최근 단기간에 좀 많이 올랐다 싶으면 지분을 유지하면서도 이제 차익 실현을 하는 방법이 바로 공매도였거든요. 근데 지금 이것도 막힌 상황이죠. 그럼 이제 에코프로의 경우는 대신 신규 투자자들이 유입되면서 수급이 좀 다시 받쳐줘야 되는데, 이게 이해하기가 좀 어려우신가요? 그러니까 기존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보유하고 있는 지분도 유지하면서 주가가 많이 오른 걸 차익 실현하려면 공매도를 때린다. 근데 그 공매도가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고 주가가 오히려 숏 스퀴즈 받으면서 더 올라간다. 그러면 갖고 있는 주식에서 수익이 나니까 전혀 손해볼 게 없는 그런 공매도 포지션을 정리하면 되는 거죠. 하여튼 근데 지금 이것도 이제 막혔다는 거고, 그럼 이제 에코프로의 경우는 대신에 신규 투자자들이 이제 유입이 되면서 수급이 좀 다시 살아나 줘야 되고 신규 수요가 받쳐줘야 되는데, 기존 주주들이 이렇게 종교화 집단화 돼가지고 하여간 내가 돈 좀 벌겠다는데 방해하는 놈 있으면 무조건 잡아 조지겠다고 눈 시뻘개져 가지고 다니면은 신규 투자자들도 절대 좋게 볼 수가 없고 들어오기가 힘들죠. 그리고 저한테도 아무리 내가 좀 생긴 게 이렇다고 친중 매국론이 <laughs> 아니면 이미 지금 백수 5년 차인데 저거 개관이랑 한통속이라느니 그런 소리 하시는데, 정말 이 주식이라는 거는 뭐 좋아하고 미워하고 이런 감정을 이입할 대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결국 뭐 애국자니 뭐니 그런 것도 솔직히 다 돈 벌자고 하는 얘기잖아요. 원래 이 테마주라는 거는 나보다 더 비싸게 사줄 바보를 찾는 게 그 기본이라고 하지만, 아니 더 비싸게 안 사준다고 상대방한테 욕지거리를 한다면은 오히려 누구한테 더 손해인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워런 버핏이 코카콜라를 20년 넘게 투자해가지고 현재 수익률 1000만% 찍고 있는데, 그럼 워런 버핏도 뭐 펩시를 욕한다거나 아니면 뭐 몬스터 베버리지 먹는 사람한테 공부 좀 하라고 공격하고 그런 거 보셨어요? 그냥 자기가 평소에 코카콜라 잘 먹고 잘 살고 있다, 이 정도면 충분한 거 아닙니까? 자, 오늘 12월의 첫 거래일 날씨만큼이나 매운맛 증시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미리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